먼지야, 냉장고 앞에서 뭐 하니?
아니, 그게 아니라요. 사장님, 아침에 빵을 사두었는데 감쪽같이 잃어버렸거든요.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그만.
그래도 그렇지. 몰래 먹으면 어떡하니? 무슨 일이 있었어? 빵을 잃어버리다니.
몰래 먹으려던 거 아니에요. 하루 종일 굶어서 얼마나 배가 고팠는데요. 모르겠어요. 분명 먹으려고 가방에 잘 넣어뒀는데 체육시간 끝나고 보니까 감쪽같이 사라져 있더라고요.
이번만 봐주는 거야.
네, 죄송해요. 아, 사장님, 제 친구 지은이가 나쁜 손버릇을 가진 친구 때문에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데리고 와봐도 될까요?
먼지 너처럼 나쁜 손버릇을 가진 친구가 또 있나 보구나. <laughs>
사장님, 아니에요.
농담이란다. 내일 친구랑 같이 오렴.
지은아, 좋은 아침이야.
휴, 안녕, 먼지야.
무슨 일 있어? 나한테 다 말해봐. 내가 도와줄게.
내가 이번에 새로 산 색연필 두 자루를 미니가 가져가는 걸 봤거든.
정말? 미니가 또 네 물건을 가져간 거야? 돌려달라고 이야기해봤어?
응. 근데 미니가 그 색연필은 원래 자기 거라고 큰 소리 치는 바람에 더 이야기하진 못했어.
저번에도 미니가 네 물건 가져간 적 있지 않아?
맞아. 저번에 잃어버린 내 빗이랑 똑같은 빗을 분명 미니가 가지고 있었어.
걱정하지 마. 나랑 같이 브로콜리 사장님께 가보자. 사장님, 저 왔어요.
어서 들어와.
사장님, 제 친구 지은이도 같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래, 고민이 있다고?
네. 제 친구가 계속 작은 물건들을 훔쳐가고는 자기 물건인 것처럼 굴어요. 오늘도 저희 새 색연필을 두 자루나 훔쳐갔는데 시치미를 떼더라고요.
아주 버릇이 안 좋은 친구로구나. 그런 친구의 버릇을 고치게 할 아주 좋은 물건이 하나 있지.
이게 뭔가요? 사장님, 안에 동전이 가득 들어있는데요?
바로 상평통보라는 동전이야.
상평통보?
상평통보?
상평통보는 조선시대의 화폐란다. 이건 상평통보 모양을 한 가짜 동전인데 이 동전은 저녁이 되면 엄청 밝은 빛을 내뿜는단다. 만약 이 동전을 친구가 훔쳐가게 되면 너무 밝은 빛에 금방 들통날 거야.
우와, 그럼 이 동전을 몰래 훔쳐간다면 미니한테서 엄청난 빛이 날 테고, 그럼 미니가 변명도 못할 거예요.
우와, 그렇겠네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와, 이 동전 진짜 신기하다. 나 이런 건 처음 봐.
그치? 상평통보라고 하는데 조선시대의 화폐래. 이 가운데 있는 구멍에 실을 꿰어서 들고 다녔다고 하더라. 완전 이쁘고 특이하지 않아?
나 이거 교과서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저게 상평통보란 말이지? 진짜 특이하게 생겼잖아?
오늘 점심은 뭐야?
오늘 카레 나온대. 얼른 가자, 미나. 얼른 와.
금방 갈게. 이렇게 많으니까 하나쯤은 사라져도 모르겠지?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작아서 주머니에 넣어도 안 보이겠네.
미나.
어어, 얼른 가자. 벌써 날이 어두워지잖아. 너무 신나게 놀았나? 어? 이 빛은 뭐야? 왜 동전에서 빛이 나지?
미나? 집에도 안 들어가고 지금 여기서 뭐 하니? 무슨 일 있니?
엄마, 그게 아니라요.
미나, 바지에 그건 뭐니?
엄마, 그게요.
왜 그러니? 괜찮아?
이 동전에서 빛이 안 멈춰요.
이건 어디서 난 거니?
사실 지은이가 학교에 상평통보를 가지고 왔는데 그게 너무 가지고 싶어서 지은이 필통에서 훔쳤어요.
뭐? 말없이 가지고 온 거니? 잠시만. 그럼 혹시 저번에 가져온 새 거울도 친구가 주고 못 보던 필기구들도 친구가 줬다고 말했잖아. 정말로 친구가 준 게 맞니?
죄송해요. 그것들도 다른 친구들에게 말없이 가져온 것들이에요. 정말 가지고 싶어서 그랬어요. 진짜 죄송해요.
민아, 그건 도둑질이야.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이 있어. 학교에서 도둑질이 얼마나 나쁜 건지 배웠지? 처음에 친구가 줬다고 가지고 온 건 아주 작은 지우개였잖니.
네.
그러다가 나중에는 더 큰 것들을 훔치게 되는 나쁜 버릇이 생길 거야. 그뿐만이 아니야. 그렇게 친구들의 물건을 말없이 가지고 오면 지금은 미니가 가지고 싶은 것들을 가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친구들은 도둑질하는 미니 곁을 떠나갈 거야. 물건들은 친구들에게 돌려줄 거지?
정말 죄송해요. 내일 학교에 가면 애들에게 다 돌려주고 미안하다고 사과할래요.
그래. 미니가 진심으로 사과하면 친구들도 다 받아줄 거야.
지은아, 안녕? 어떡하지? 지은이가 많이 화났나 봐. 엄마가 계속 도둑질을 하면 친구들이 많이 떠난다고 했는데 진짜 그러면 어떡하지? 지은아, 정말 미안해. 동전이 정말 탐나서 내가 훔쳐갔어. 미안해. 다시 돌려줄게.
어? 물건을 돌려준다고?
응, 원래 네 물건이었잖아. 내가 몰래 훔쳐간 건 정말 미안해. 진심으로 사과할게. 사실 이것도 몰래 가져갔던 거야. 다 돌려줄게. 나 다시는 친구의 물건을 몰래 가져가지 않을 거야.
정말? 그래, 사과 받아줄게. 다시는 훔쳐가지 않기다.
응, 고마워. 그리고 다시 한번 정말 미안해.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의 속담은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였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바늘을 훔치던 사람이 계속하면 소처럼 큰 것도 훔친다는 뜻으로 작은 나쁜 일도 자꾸 하게 되면 더 큰 잘못을 저지르게 되니 작은 나쁜 버릇도 들이지 말자는 의미예요. 우리 친구들은 미니처럼 남의 물건을 훔치지 않는 바른 사람이 되어야겠죠? 오늘의 속담도장 콩!
먼지야, 사실 저번에 내 빵 내가 너무 먹고 싶어서 말없이 가져갔어. 미안해. 이거 받아주라.
어? 빵 네가 가져갔었어? 아이, 그럴 수도 있지. 너 지은이 물건들도 돌려줬다며? 이젠 정말 안 그럴 거지?
이제는 정말 안 그럴게. 정말 미안해.
자, 다음부터는 정말 그러지 마. 알았지?
응!